자, 오늘 할 게임 더 코마 2. 자, 뭐였더라? 이거 Vicious Sisters. 포악한 자매들이라는 게임이래요. 더 코마가 1도 있는데 제가 이 1은 안 해봤어.
정답 비지찌개.
아, 씨발 비치찌개 먹고 싶다. 어, 뭐야, 이거. 오, 야, 뭐야. 더빙도 있네, 이거.
영호야, 제발 일어나.
오, 영호 어떻게 된 거야? 에? 헉,
3주 전 영호는 정신을 잃고 지금까지 깨어나지 못했어.
완전 이쁘다. 소리 어때요? 소리 잘 들려요?
그리고 그때부터 영호가 자꾸만 꿈에 나와 날 괴롭게 한다.
작다고?
분명 내 앞에 서 있는데 결국 꿈일 뿐인걸.
지금은?
세상엔 꼭 함께여야만 하는 것들이 있어. 하지만 넌 어디로 가버린 거니? 영호는 정신을 잃은 와중에도 이걸 꼭 쥐고 있었어.
지금도 작아?
도대체 누구지? 왠지 어디서 본 것만 같아.
스토리 하나도 못 봤어. 소리 설정한다고. <laughs> 예. 오, 야, 이거 잘 만들었다. 내 이름 박미나. 완전 지루해서 겨우 끝났네. 어? 다현이한테 문자가 왔네? 야, 대박! 미친 개랑 데이트 끝나고 화장실로 잠시 와봐.
안녕.
오. 아, 완전 뻘쭘했네. 오. 이다연, 성깔 있어 보인다. 성재 한번 급해가지고는. 아, 저 중요하다는 게 뭐야? 아, 수업 가는 길에 명길이를 만났는데, 아, 제발. 만났는데 명길이가 이거 너 전해달래. 명길이의 편지. 명길이가 나 좋아하나봐요. 와, 나 10,000원이나 있네? 초코바가 1,000원이야? 무슨 초코바가 1,000원, 어? 뭐야? 야, 왜 그래?
야야, 명길이 오고 있어.
명길이 오고 있어. 헉, 어떻게 할 거야? 뭐? 지금 걔랑 얘기 못해. 시간 좀 벌어봐. 진심? 오, 명길이. 야, 존나 초섹시남이. <laughs> 얼. <laughs> 얼. 그래도 내 편지 줬지? 미나가 뭐래? 걔가 좀 바빠서 아직 안 읽은 거 같지는. 아, 그럼 편지 꼭 읽어보러 가. 전, 뭐야? 아, 일진인가 보다. 야! 헉, 귀 먹었냐, 세우고? 빨랑 튀어와라. 나 지금 시간 없다. 빵 셔틀 1호. 아, 양아치네. 약간 다리우스 같네. 안녕, 명길아. 피자빵 사왔냐? 나 배고프면 공 못 잡는 거 알아, 몰라? 됐다, 알아서들 처리하셔. 가자. 아, 미나야, 빨리 가자고. 어? 미나야, 빨리 가자고라고 말하면은.
지각했네. 오, 쉣! 누가 이렇게 잘생겨서 쉣! 그러네요.
자, 모두 조용.
진짜로. 이제 영어로 수업하겠어요. 여러분, 오늘은 새로운 원어민 선생님을 소개하겠어요. 존나 잘생겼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찬스입니다. 다들 만나서 반가워요. 유감스럽게도 오늘 오래 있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여러분과 인사를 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내일 더 이야기를 나눠봐요. 자, 대망의 쪽지 시험 결과가 기다리고 있는 거 알고 있지? 수업 후에 나눠줄 거니까 오늘 수업은 조금 일찍 끝내겠어요. 그리고 오늘은 거대 저고리 뜬다고 하던데 정말 희귀 현상이니까 꼭 한번 봐요. 이제 교과서 84페이지 봅시다. 오, 저녁 10시 마지막 수업 끝.
비뿔이라니.
오, 더빙된 게임.
송 선생님이 걱정하실 만하네. 일단 집에 가야겠다.
갓겜, 갓겜. 더빙되어 있으면 갓겜이지.
벌써 다 간 건가?
헉, 시작됐나?
어? 저건
어? 왜?
세호잖아. 저기서 뭘 하고 있는 거지?
뭐 이런 걸 궁금해. 뭐 복도에 서 있잖아 그냥.
저긴 창고인데? 잠겨있지 않았나?
어, 뭐야?
뭐가 있길래 그러는 거지?
아, 그거 왜 또 가봐. 왜 멍청아? 어우, 야, 너무 깜깜한데? 분명 여기로 들어오는 거 봤는데. 세호야? 어디 갔지? 여기 세이브 장소인가 봐요. 여자 사진인데 영호의 목걸이에 있는 거랑 똑같은 사람이다. 대체 뭐지? 오늘 밤 어둠의 회귀 네 번째이자 마지막 붉은 달이 떠오른다. 대분쇄가 시작되면 암막의 문이 열리고 혼돈의 자매가 우리 세계를 거닐 것이다. 그때서야 그녀는 나의 저주받은 영혼을 풀어주리라. 아, 갑자기 어지러워. 갑자기 어지러워. 아, 쓰러졌네? 어? 성공해서 이게 정말 통하다니. 어? 그리고 목걸이까지 가져왔네? 너무 일이 잘 풀리잖아? 인싸들은 너무 뻔하다니까. <laughs> 그럼 누가 오는데? 또야? 젠장, 씨, 왜 자꾸 날 방해하는 건데? 오, 어떻게 된 거야? 지금 몇 시야? 망했다. 나 기절해 있던 거야? 아무것도 안 보여. 어, 뭐지? 라이터. 오, 야, 종소리 좀 무섭네. 어? 뭐야? 밀랍인형 같다. 부자연스러운 모습이 섬뜩한 느낌을 준다. 이거 뭔가 잘못됐어. 당장 빠져나가야 해. 내가 무슨 악몽 같은 걸 꾸는 건가? 헉! 오, 진짜 진짜 시체랑 진짜 피야. 이게 무슨 일이지? 경찰에 신고해야 해. 그걸 이제 알았다고? 이럴 때만 폰이 먹통이라니. 좋아, 침착하고 여기서 어떻게 나갈지 생각해보자. 지갑이야. 이름이 형배래. 모르는 사람인데? 추천 카드키를 얻었대요. 오, 근데 뭔가 되게 기괴하다, 진짜. 좀 내 스타일이야. 여긴가 보다. 작동하지 않아. 카드 인식기가 먹통이야. 전화기 꺼져 있잖아. 망했다. 전기가 안 들어오면 카드키도 못 쓰는데. 예. 이게 발전기 같아. 여기서 전기를 다시 넣을 수 있겠어. 어?
됐다. 작동하고 있어.
역시 갓겜. 귀신 나온다. 헉!
어? 누가 들어온 것 같은데.
숨어, 숨어, 이 바보야.
거기 누구세요?
아, 씨발! 아, 씨발!
누구니? 어서 나와.
어.
송 선생님? 아, 살았다. 저 혼자 학교에 남겨진 줄 알았어요.
아, 야, 그래, 송 선생님이 얘냐고!
주인공 특징.
귀염둥아, 뭐 재미있는 걸 찾았나 보지?
오, 목소리 좋아. 송 선생님 진짜 이쁜데?
아하, 또 다른 불청객이 길을 잃었나 봐.
어, 선생님? 오, 쉣!
그렇다면 크게 환영해주지 않을 수 없지. 그렇지?
어, 뭐야? 어, 야, 무서워. 아, 좆됐네! 어떡하냐? 아! 선생님! 진짜 이러지 마세요! 아! 아, 너 왜 자꾸 잘못 누르냐? 아, 진짜, 이. 아, 왜 자꾸 잘못 누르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나 준비됐어, 준비됐어. 이해는 준비됐어. 잘못 눌렀어요! 아! 달려! 어, 나간 거야? 진짜! 어!
살려주세요!
오, 쉣! 오, 힘 봐봐.
제발, 제발요!
어! 뭐야? 빛? 우와! 누구세요? 구세주 등장. 어서 타, 빨리!
어서 타! 빨리!
오, 저 존나 잘생긴 남자 목소리야. 어, 존나 잘생겼을 것 같아.
이제 따돌린 것 같아요.
잘생겼을 것 같아.
잠시만요. 누구신데 절 구해주신 거죠?
목소리 존나 잘생김, 일단. 누구세요?
안에 들어가서 숨어 있어. 난 저 녀석을 유인할게.
씨발.
도대체 누구지?
같이 가면 안 돼요? <laughs> 제발 같이 다녀요! 어, 뭐야? 세호다! 아, 세호가 아니고 세호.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야! 세호야! 미나? 여기 어떻게 왔어? 나 지금까지 학교 갇혀있었어. 겨우 빠져나왔다고. 너 여기서 뭐 하고 있었어? 학교 근처에 있었는데 비명이 들리더라고. 그래서 경찰 아저씨한테 얘기했지. 근데 안 믿어주시더라. 진짜로? 이거 완전 직무유기 아니야? 들어가자. 같이 가보자고. 너부터 들어가. 바로 따라갈게. 이거 누가 봐도 경찰 아저씨 없을 것 같지 않아요? 얘는 이제 이 미나는 이게 바보야 뭐야? 세호야 여기 좀 세호야? 문이 바깥에서 잠겼다. 저 개새끼 씨발 악당인 것 같았어. 야, 길세호! 거기 숨어있어 미나야. 날 믿어. 다 널 위해서야.
와, 거기 누가 있나요? 뭐야, 여자다. 저기요! 괜찮으세요? 넌, 얘 뭔가 이상해. 얘 지금 뭔가 괴물되기 직전인 것 같은데? 너 여기 어떻게 여기 들어왔어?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무슨 일이야? 난 중독됐어. 어서 나랑 빨리 나가자. 여기서 나가야 돼. 아니야, 난 가만히 있는 게 나아. 당장 도움을 청해야 된다니까. 진작에 흥분해봤자 다 죽어. 그건 싫지? 너도 슬슬 눈치챘겠지만 이곳은 네 세상이 아니야. 우린 지금 코마에 들어와 있어. 현실 세계와 연결된 그림자 세계지. 네가 오늘 밤 살아남고 싶으면 힘을 합쳐야 해. 날 도와줘. 그럼 우리 나갈 수 있어. 아, 그래서 뭘 도와주면 될까? 여기 뒤에 도깨비 시장 알지? 우리 엄마 맨날 장 보러 갔는데 나 대신 거기로 가줘. 잠깐만, 나도 못 가. 세호가 날 이 건물에 가뒀다고. 경찰서에 빠져나갈 수 있는 다른 길이 있어. 후문을 열어줄 수는 있는데 그러려면 간부용 카드키가 필요해. 3층 서장실을 찾아보면 뭔가 나올지도 몰라. 그리고 이거 받아. 계속 연락을 해야 되니까 여기서 유일하게 터지는 폰이야. 언제적 폰이야? 완전 골동품이네. 좋아, 이거 이제 갈게. 그런데 이름이 뭐야? 그냥 예솔이라고 불러. 존나 씨발 여기 한예솔이라고 써져 있잖아. 이 멍청한. 여기 있다. Yes! 완벽해. 이거면 먹히겠어. 이제 널 내보내줘야겠어. 지하 주차장 근처 후문으로 가면 삑 소리가 날 거야. 그럼 문을 열 수 있을 거야. 근데 도깨비 시장에 왜 가야 하는 거야? 거기에 한약방이 있어. 가서 플라즈마 토닉 한 첩 지어달라고 해. 한약 이름 같지가 않은데? 문제 없어. 그냥 그것만 갖다 줘. 돈은 이걸로 내고. 오, 저승 노잣돈. 네. 오, 오케이. 이제 아래로 내려가면 돼. 존나 성 선생님의 등장이겠죠?
저기가 예솔이가 말했던 지하 주차장 입구구나.
어?
발소리가 여기로 내려오고 있어.
성 선생님이다.
빨리 예솔아! 시간이 없어!
예솔아, 뭐해! CCTV 확인 안 하더니 개새끼가?
기다려.
빨리 빨리! 오케이, 나이스.
됐다.
달려 달려. 안돼!
어딜 가시나?
헉! 이거다! 송 선생님 모습 왜 그렇게 됐어요? 꺄! 오! 이! 저게 아프세요? <laughs> 하나도 아플 것 같은, 안 아플 것 같은데?
너무 무서웠어.
섀도우 텔레콤이 다시 울려. 형배라고? 그럴 리가 없는데 그 사람 시체를 학교에서 봤단 말이야. 여보세요? 어? 조심해. 도깨비 시장은 정말 위험하거든? 특히 잘 모르는 사람이라면. 누구세요, 형배씨? 내가 누군지 중요하지 않아. 그냥 도와주려고 그래. 아니, 학교에서 아저씨 시체를 봤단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지금 어딘지 어떻게 알아요? 잘 들어. 무슨 일이 있어도 사람이 아닌 존재에게 이름을 가르쳐주지 마. 그럼 그쪽은 뭔데요? 대답해요. 친구. 예?
뭐야? 이거 봐라. 작은 새 한 마리가 길을 잃었네. 좋아하세요? 아직도 감을 못 잡은 거 봐라. 불쌍하기도 하지. 꼭 무당 같은 옷을 입었네. 여기서 뭐하고 계신 걸까? 언니는 누구세요? 난 장미다. 이제 여기 뭐하러 나왔는지 이야기해주지 않으면? 뭐 문제 있어요? 엄마랑 맨날 장 보러 오는 우리 동네인데. 아, 이 새끼, 이 미나는 아직도 제정신을 <laughs> 못 차렸네. 어서오세요, 한약방. 도깨비 한약방. 여기다. 오케이. 오! 한약방 없고. 오, 진짜 도깨비다. 왜 그래, 색시? 그늘꿀 한 숟갈 먹었니? 진짜 도깨비예요? 뭘 놀라, 여기 도깨비 시장이잖아. 더 놀랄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내가 틀렸네. 플라즈마 토닉이요. 플라즈마 토닉. 아, 이제 실력을 마저 발휘해보실까? 이걸 좀 넣고 저걸 좀 넣고 김치 추출액 넣고 그리고 짠! 네 친구도 이걸 보면 진흙탕에서 뒹구는 돼지보다 더 행복해할 거다. 오, <laughs> 그 정도로 행복해한다고? 정말 고맙습니다. 이제 값을 치러야지. 걱정 마세요. 돈 가져왔어요.
악녀님 혹시 툴레이.
이거 미안한데 꼬마 색시, 이 정도는 내가 방금 지어준 한약값에 모자라요. 지금 색시 곤란한 상황인데 특별히 조금 깎아주더라 하지. 근데 영수증 남겨놔야 해서 에라 모르겠다. 기분이다. 이제 여기 서명하고 마음 바뀌기 전에 가져가. 네? 그런데 이거 색시 장사하는데 주먹 구구식으로 할 수 없잖아. 서류 기록이 없으면 나도 물건을 못 주고 친구도 못 구하는 거야. 친구 생각해야지. 아, 사인만 하면 되는 거겠죠? 그럼 여기다 좋아. 거래 즐거웠다. 꼬마 색시. 좆됐네. 아이고 멍청아. 뭐 하시는 거예요? 그만둬요! 혼돈의 자광 말이 오늘 밤에 필멸자 몇 명이 올 거라고 하더구나. 또 이름 하나만 받아오면 내 머리를 곱게 붙여준다고 해서 말이야. 개인적인 감정은 없어, 꼬마 색시. 그냥 사업일 뿐이야. 그럼 안녕. 아, 나 이 개새. 아, 나 이 개. 어! 이 무슨 짓을 한 거야? 아, 깜짝 놀랐잖아요, 아주머니. 이건 도깨비 요술인데 이렇게 강력한 요술을 발동시킬 방법 하나 이거늘. 빨리 탁 트인 곳에 벗어나야 해. 따라와! 저기요, 방금 말했던 도깨비 요술이라는 게 뭐예요? 조용, 지금 딱 한 번만 물어볼 거다. 이 시작에 네 이름을 누군가한테 알려준 적이 있느냐? 네? 아니요, 그게 도깨비 장사꾼 아저씨랑 말하긴 했는데 제 소개는 안 했어요. 거의 얘기도 안 했는걸요? 근데 사인을 했어요. 병신아, 이게 그게 알려준 거지. 미련퉁이 같으냐고 네 덕분에 내 계획이 틀어주고 말게야. 다른 방법이 없었다고요. 도깨비가 약을 안 준다고 협박을 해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고 말고 이 작은 새야. 방법은 언제든 있어. 그렇지만 도깨비한테 이름을 주는 건 아니란 말이다. 그 멍청한 짓 덕분에 너의 위치도 다 들통났을 테고. 그러면 이제 놈이 나타나는 건 시간 문제겠구나. 이거 나까지 휘말리겠는데? 놈이라뇨? 잠깐만요. 누구 얘기하시는 거예요? 씨, 방금 무슨 소리가. 장미씨? 아! 장미씨! 이를 그르쳤. 어!
아, 잠깐만! 야, 읽고 있는데! 읽고 있는데! 이건 아니지. 읽고 있는데 이러는 건 아니야. 매너가 없었어. 방금 굉장히 매너가 없었어요, 선생님. 여기다. 오케이.
나가는 길이야. 그런데 하필 공사 중이잖아.
아, 제발.
날카로운 것들이 아래 깔려 있어. 절대 떨어지면 안 돼.
헉!
멍청한 녀석.
아, 멍청한 녀석이라뇨. 말씀 진짜 치시네, 씨발.
어딜 도망치려고.
네?
너무 빨라.
언제, 뭐야? 아, 그냥.
이번엔 운이 좋았어.
아, 점프해서 물었다고? 바보네?